윤자두, 윤이 나는 자두, 윤자두. 뭐해 거기서? 응? 우리 자두 뭐해? 응? 윤이 나는 자두, 윤자두. 윤이 나는 자두, 윤자두. 윤이 나는 자두, 윤자두. 엄마가 뭐 줬어? 닭 줬지? 닭 맛있게 먹었지? 그치? 닭 맛있게 먹었지? 그치?
자주 와.
편해 거기? 우리 자두 편해? 윤이 나는 자두, 윤자두. 윤이 나는 자두, 윤자두.